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신앙을 가진 분들은 아마 기도를 많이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를 많이 한다고 실제로 기도를 잘 하고 있느냐? 이 둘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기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는 한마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영이신 하나님과 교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통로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받들어 섬기면서 우리의 영혼을 정화하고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기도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토록 중요한 기도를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기도를 한다면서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자식이 잘 되게 해주세요. 돈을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렇게 빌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교회를 오래 다니고 직분을 맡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유감스럽지만 이것은 올바른 기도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복을 기도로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께 다가가려면 내 영혼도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는 하나님 앞에서 사사로운 욕심을 내서도 안 되고 하나님 말씀보다 내 말이 앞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기복은 사사로운 욕심을 가지고 유행을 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상에게나 통하는 것이지 하나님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복과 기도를 철저히 구분하지 못하고 기도를 한다면서 사실상 기복을 한 사람들은 그동안 아무리 많이 했더라도 영적 성장은 조금도 되지 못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한다면서 기복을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중언부언을 하면서 자꾸 달라고만 하면서 말입니다.
여기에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만 그중 가장 큰 이유는 교회가 기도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교회에서 자신들의 교리는 열심히 가르치지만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일반 교인들은 기복을 기도와 구별하지 못하고 그냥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교회는 하나님을 복주시는 하나님으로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느 목회자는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신다고 했으니 나를 낳으신 분에게, 나를 양육할 책임이 있는 그분께 나는 달라고 할 권리가 있다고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철없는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쳤습니까? 교회의 리더라는 자가 기복에 찌들어 있는 사람들에게 기도를 잘 가르쳐서 깨우치게 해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자기가 더 앞장서서 기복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책임한 목회자들의 설교가 많은 사람들을 올바른 기도에서 자꾸 멀어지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달콤한 말을 듣고 어느 누가 애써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려 하겠습니까? 정말 그 말이 맞다면 복을 못 찾아 먹는 사람이 바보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복 달라고 빌고 싶은데 때마침 목회자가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요구하라고 부추기니 무지한 교인들은 얼씨구나 좋다고 면죄부를 받은 것처럼 꺼리낌 없이 복을 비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각이 좀 있다는 사람들조차 이런 분위기에 우왕좌왕하다가 결국 에라 모르겠다, 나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결해야 할 교회 안에서 너도 나도 앞다투어 욕심을 부리면서 복 달라고 아우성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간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약한 인간이기에 고난을 겪거나 위기가 닥쳤을 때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아버지를 찾습니다.
이것은 자식이 부모를 찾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의 간구는 하나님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절박한 필요에 대한 하느님의 생각을 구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해도 여전히 자기 욕심대로 구하는 기복을 계속 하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복도 응답받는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입니다. 속된 말로 기도해서 재미를 좀 봤다 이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응답은 젖달라고 우는 어린아이를 달래려는 일시적인 방편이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것을 모르고 철없는 아이처럼 시간이 지나도 계속 달라고만 한다면 더 이상 응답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영혼 또한 전혀 성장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장하지 못한 영혼은 결코 하나님 곁으로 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점을 가장 두려워해야 합니다. 여러분, 더 이상 기복을 기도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교회가 기복을 계속하고 있다면 우상숭배를 하는 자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습니다. 기복은 무속신앙인들이 훨씬 더 잘합니다. 그들이 산에 가서 비는 모습을 혹시 보셨습니까? 그들은 기복의 전문가입니다. 타 종교인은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잘 빌었다고 해서 그들의 삶에 무슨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혹 예언을 하고 신통을 부린다고 해도 그들의 생각이나 행동은 그대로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도 기복을 통해서는 영혼을 전혀 성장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그들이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떤 교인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들은 우상에게 빌었고 우리는 하나님께 빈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르다. 여러분, 우상에게 빌든 하나님에게 빌든 사사로운 욕심으로 하는 기복은 모두 똑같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에게 비는 것이 더 부끄러운 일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로지 물질적인 세상 것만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기복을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성장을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올바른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직 올바른 기도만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